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팔 쪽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믿음 생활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를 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나를 죄, 나의 죄를 사해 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신 구세주라고 믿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이것을 믿고 살아간다면요, 우리 마음속에 성령님이 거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을 보면, 그러므로 나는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사람은 성령을 힘입지 않고서는 아무도 예수는 주님이시다 하고 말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을 선물로 받아 살아가는 복된 성도입니다. 그런데 어떤 분은요, 아, 내 안에 성령님이 거하신다고 할 때 이런 걱정을 하는 분이 있습니다. 분명 내가 예수 믿고 성령님이 내 속에 거하시는 것을 압니다. 들어오셨지요. 하지만 내가 죄를 지어서 성령님이 떠나시면 어떡하지? 라는 의문을 갖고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여러분, 이런 질문에, 이런 생각에 대한 답을 성경은 아주 정확하게 명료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내가 떠나가면 또 다른 보혜사 곧 성령을 보내주시는데 그 성령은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즉 예수님은 성령님이 우리 안에 한번 들어오시면 영원토록 거하신다고 말씀해 주셨지요. 성령께서 우리 속에 들어오시면요, 그 사람이 죄를 범해도요, 성령은 떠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거룩하신 성령님이시기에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너무나 불편해하시고 근심하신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죄 지은 사람의 마음도요, 편치 않습니다. 그래서 성령님과 죄 지은 사람과의 그 관계 속에서 계속 이렇게 불편한 관계가 되면서 성령님이 우리와 내주하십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에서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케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만약 우리가 성령을 근심케 하면요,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감동을 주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일도 하지 않으십니다. 결국 성령의 감동이 소멸되어 메마르고 냉랭한 심령이 되어 살아간다는 말씀입니다. 분명 예수 믿고 구원의 기쁨, 감격을 맛보았지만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 방황합니다. 말로는 예수 믿는다 하지만 교회에 나오지 않는 가난한 성도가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를 만끽하며 살아간다고 말하지만요, 실상 말뿐입니다. 자유를 방종으로 생각하여 자기 기준대로 나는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라고 말하며 살아가면서 나아갑니다. 성령께서 감동을 주시고 깨닫게 하셔도요, 거절합니다. 그러면서 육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래도요, 성령님께서는요, 늘 우리 속에서 나의 삶을 인도하시고 함께하고 싶어 하십니다. 또 성령님은 인격적인 분위기에 우리 삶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자연스럽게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이렇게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삶이 바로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성령 충만을 위해 죄를 멀리하기 위해 발버둥 치는 것도 좋지만 그것보다는요, 적극적으로 성령의 뜻을 따라 행할 때 우리의 삶은 행복하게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곧 성경 곳곳에서 말씀하고요, 오늘 본문에서도 말씀하는데 우리 십육 절 말씀, 본문 말씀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십육 절 말씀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 육체는요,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거스리게 해서요, 우리가 성령에 따라 살아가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우리를 흔들고 넘어뜨립니다. 그래서 바울은 세상에 있는 그 무엇을 육체에 따라 살아가지 말고 그렇게 살 것이 아니라 성령을 따라 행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우리 육체의 소욕이 죽게 되고 그것을 쫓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사실 여러분, 우리 앞에 어둠이 있습니다. 어둠아 물러가라 라고 외치면 그 어둠이 물러갑니까? 아닙니다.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의 빛을 발하면요, 자연스럽게 어둠은 물러가게 되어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말씀대로 육체의 소욕을 이기고 행, 성령을 따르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첫째, 우리는요, 성령님이 항상 내 안에 거주하심을 믿고 살아가야 합니다. 구원받는 성도의 표시는요, 그 사람 안에 성령님이 거하시면서 함께하는 삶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오늘 갈라디아서를 쓴 후에 그리스도의 영이 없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로마서 팔 장 구 절에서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안에 살아 계시면 여러분은 육신 안에 있지 않고 성령 안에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즉 그리스도의 사람인 저와 여러분은요, 반드시 성령 안에서 살아가고 성령님이 내주하며 인도하시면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사실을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강조합니다. 구체적으로 표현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예수님을 믿는 성도 안에 성령님이 거하시기 때문에, 즉 저와 여러분이 안에 성령님이 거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다라고 하면서 성전이라고 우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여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하는 중에 그들의 삶에 또 그들의 모든 것의 전부가 되는 곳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그것은 이동하기 쉬운 성막이었습니다.
성막은 그들의 삶의 중심이었고요, 전부였습니다. 왜냐하면 성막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백성들을 만나주시고 말씀하시면서 그들과 함께 거하심의 징표였습니다. 이제 광야 생활의 사십 년을 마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정착한 후에 그들은 성막 대신 예루살렘 성전을 지었습니다. 여러분, 이 성전을 거룩한 곳으로 구별하여 삶의 중심으로 그들이 삼습니다. 이는 성전의 금과 은, 귀중한 재료로 성전을 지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성전이 거룩하고 존귀한 이유는 성막처럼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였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성막이나 성전의 가치는요, 외형적인 요소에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안에 누가 존재하느냐에 있기에 바울은 성도들을 향해서 너희는 하나님의 전이다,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다 라고 말씀한 겁니다. 이 사실을 통해 깨닫는 것은 성도의 참 진가는요, 저와 여러분의 참 진가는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외적인 것이 아닙니다. 성도 안에 계신 하나님에 의해 성령의 말씀을 통해 발견됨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가치는 지금 소유하고 있는 것이나 나의 능력이나 자신의 수준에 따라 결정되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진정한 가치라고 고백하고, 더 나아가서 성령님이 우리 삶의 최고라는 모습을 알고 순종할 때 그 사람이 최고의 성도입니다. 성도 안에 계신 하나님에 의해 성령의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다면 한번 이렇게 따라해 볼까요? 나의 몸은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입니다. 시작. 나의 몸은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함께 하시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기 위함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은 말씀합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실 것이며 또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예수님은 성령님을 보혜사로 소개하면서 성령께서 너희 곁에서 가르쳐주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그리고 도와줄 것이다. 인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금도 성령님은요, 우리 곁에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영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성도인 우리는 성령님이 내 안에 내주하심을 인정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걸을 때요, 그들은 사람이 살만한 환경도 아니었고요, 길도 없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릅니다. 그래도 그 길을 걸어갑니다. 그때 하나님은 광야 사십 년 동안 걷는 백성들을 위해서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인 성령님을 보내셔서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사실 이렇게 성령께서 인도한 대로 사는 삶이 어쩌면요 더 쉬울지도 모릅니다. 무슨 말입니까? 백성들이 할 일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일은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인도한 대로 따라갔을 뿐입니다. 왼쪽으로 가라 하면요, 왼쪽으로 가면 됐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라 하면요, 오른쪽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멈추라고 하면 그들은 멈췄습니다. 백성들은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할 때 광야 생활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고요, 마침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갈 때, 말씀에 순종할 때 성도의 삶은요, 자연스럽게 행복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복음성가 중에서 주님 말씀하시면 이라는 곡이 있는데요, 그 가사의 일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끌어 주소서. 하나님 오른쪽으로 가라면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성령님이 이끄셔서 멈추라고 하면 멈추겠습니다. 여러분, 이 삶이 바로 행복의 삶의 지름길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나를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우리가 살아갈 때 나타나는 결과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아까 읽었던 십육 절의 말씀에서 나옵니다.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뭐라고요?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령을 따라 살아갈 때 말입니다. 그럼 반대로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살면요, 육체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계속해서 본문 십칠 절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십칠 절 말씀도 함께 보면 좋겠습니다. 십칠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살아갈 때 어떻습니까? 매일매일 우리가 어떤 일을 행할 때, 아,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갈까? 아니면 육체의 소욕에 따라 살 것인가? 둘이 갈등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속에서 분명한 것은요, 우리가 육체의 욕심에 따라 살면요 반드시 죽습니다. 성령으로 육체의 욕심을 죽이면 반드시 삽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경의 진리입니다. 성령님은 언제나 우리 삶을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인도하십니다. 말씀이 생각나게 하고요, 그 말씀에 순종하도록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성령을 따라 행하는 성도들을 보면요, 언제나 성령의 열매를 아름답게 맺고 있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여러분, 이렇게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사는 자에게는요, 바로 이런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데, 여러분, 이 성령의 열매를 자세히 보면요, 바로 모두가 다 예수님의 인격과 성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성령에 따라 행하게 되면요, 자연스럽게 예수님의 삶과 인격과 모습을 닮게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인간적으로 노력해서 예수님을 닮아가겠다 해도요, 여러분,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령을 따라 살게 되면 자연스럽게 우리는 예수님의 인격과 성품을 닮아가게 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우리 모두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내려주시는 풍성한 은혜 속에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를 모두 맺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사는 성도는요, 항상 기도의 자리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을 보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의 제자들과 백이십 명의 성도가 한 곳에 모였습니다. 근데 그들이 한 일이 있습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이들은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며 긴 시간 오로지 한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약속해 주신 성령을 보내주셨고 모두가 성령 충만함을 받고 능력을 받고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사는 삶은요, 성령 충만한 삶은요, 어느 순간 하늘에서 뚝 떨어지지 않습니다. 성령 충만은요, 단시간에 어떤 기술이나 특별한 방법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성령 충만은 모든 삶에서 훈련과 연단이 필요합니다. 시간이 필요합니다. 특히 나에게 찾아오는 고난과 시련 속에서도요, 여러분, 날마다 깨어 기도하는 귀한 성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가 변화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냥 변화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복음을 전하다 옥에 갇힙니다. 그들은 다시 모입니다. 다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입니다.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리라. 빌기를 다하매는 곧 간절히 기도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함께 모여 다시 간절히 기도할 때 그곳에 진동하기 시작하고 모든 사람이 성령이 다시 충만해져 성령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담대하게 복음을 함께 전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령님과 만나는 채널, 성령 충만의 지름길은요, 기도입니다. 영적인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있지 않고 성령 충만하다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누리며 행복하게 살겠다고, 여러분, 이것은 큰 착각입니다. 이 시간 이후에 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도의 자리에 있겠다고 결단하는 이 새벽이, 이 아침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기도의 자리에 있겠습니다. 특히 성령 충만으로 인도하심을 따라 살도록 기도할 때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은요, 회개의 기도입니다. 성령은 거룩한 영입니다. 우리의 심령이 깨끗하지 않을 때 성령님은 감동하지 않습니다. 움직이지 않으십니다. 우리 심령이 죄로 인해 더러워져 거룩하지 못하면 성령 충만함을 경험할 수 없기에 무엇보다도 우리 내면의 그릇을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깨끗한 심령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의 문제를 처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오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서 말씀해 주는 것을 보면서 우리 내면이 깨끗해져야 됨을 말씀하고 있는데, 제가 이십오 절 이십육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고 그 안에서 성령께서 다양하게 역사하시는 것을 보고 경험을 함께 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보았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다가 지금 잠시 그들이 헛된 영광을 구합니다. 그리고 서로 미워합니다. 투기합니다. 그러나 너희 마음에 성령께서 떠난 것이 아니다. 성령께서 너희 속에서 지금 근심하고 계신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이제 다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그리스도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라고 갈라디아서를 쓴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는 참 자유를 주시는 성령에 대한 내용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령님은 우리 안에 내주해 계시면서 우리 각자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되시기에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요, 권능을 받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와 성도들을 보십시오. 왜 성령 충만한 삶을, 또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는 삶을 살지 못할까요? 우리가 가진 것이 부족해서요? 그리고 역량이나 자질이 부족해서일까요? 아닙니다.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일, 어떤 환경, 나의 소유가 그 원인이 되지 않습니다. 거기서 찾지 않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성령님이 거하시고 나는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전적으로 따르고 순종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고 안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한국교회와 성도가 다시 성령님을 붙잡고 의지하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다시금 복음이 복음되어 한국교회와 강하중앙교회에 부흥을 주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면 우리의 그 어떤 환경이나 무능력도요, 여러분 능력으로 바꾸어 주시는 우리 하나님 되심을, 주님 되심을, 성령님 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제 내가 또 강하중앙교회가 성령의 능력을 힘입으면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재물과 시간이 없어도요, 지혜와 능력이 없어도요, 하나님을 위해 봉사할 수 있습니다. 혹 건강이 약해도요, 환경이 그 어떤 것이 나를 힘들게 해도요, 우리는 다시 일어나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능력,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힘과 능력은 무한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지배를 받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가장 복되고 행복한 삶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진정으로 원하시는 삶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먼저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며 성령께서 항상 내 안에 내주하시며 함께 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확신 속에 살아가십시오. 또한 성령 충만한 삶을 사모하며 늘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않길 원합니다. 그래서 모두가 성령의 지혜와 능력이 충만한 성도로 올 한 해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깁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따르는 삶이 행복한 삶의 지름길임을 다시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올해도 모두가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의지하며 특히 성령 충만을 유지하기 위해 기도의 자리에서 주님께 도움을 구할 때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를 맺는 우리 모두가 되고 강하중앙교회가 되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